이러고 좀 돌아보다가 아까 그 마지막에 쉬었던 화투볼로 갑시다. 그게 제일 편할 것 같아. 아, 저기서 저기로 온 건 내가 똑같았는데 여기서 왼쪽으로 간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가서 역순이 된 거구나. 네, 알았어. 그럼 이제 기원의 뼈를 써가지고 마지막으로 시작한 화투볼로 갑시다. 그러면은 바로 보스전 갈 수 있을 것 같거든? 아까 거기 문 있었어. 여기 뒤쪽에, 그치? 여기서 일로 가면은 바로 문 있잖아. 그죠? 오케이. 야, 딱 맞게 왔네. 이것도 나름 괜찮게 경로 설계 잘한 것 같은데? 아무튼 갑시다. 아, 여기도 템 있잖아. 왜 이렇게 템을 못 줘가지고 안 다니지? 이 게임? 이 게임 이렇게 친절한 게임이 아닐 텐데. 여기도 있고. 이 게임이 절대 이렇게 친절한 게임이 아니에요. 뭐를 안 주려고 하면은 안 줄지 몰라도. 아이, 그만해라. 어어? <laughs> 잠깐만. 야! 알보는 극혐인데? 하나. 어, 뭐야, 다 잡았네? 아유, 시끄러워. 뭐야, 누구야. 누가 칵! 하냐 또. 시끄럽게. 아, 여기 우회로가 있네. 어? 저기 뭐야. 아, 쟤를 안 잡았구나. 아이, 누가 소리치나 했다, 야. 어우, 저 시끄러운 놈 저거. 이게 사람이 좀 진중한 맛이 있어야 됩니다. 저렇게 시끄러우면은 주변에 사람들 다 떠나간다고. 저 녀석은 입만 산 놈이야 이러면서. 여러분은 친구 없는 채소가 되고 싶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놈들을 그냥 거슬리니까 죽여야 된다. 오케이. 죽었냐? 나이스. 이거 아마 양갈래 길인가? 양갈래 길인데 결국에 통하는 곳은 한 군데로 통하는 뭐 그런 종류의 길인 것 같은데? 아닐래나? 이게 뭐지? 여기 올라가면은 없고. 아, 거기가 유일한 길이구나. 알았으니까 갑시다. 여기가 유일한 길이래. 일로.
가면은 아까 누가 싸우고 있던데? 그치? 오, 야. 피 까이는 거 봐, 저거. 오? 여기도 화투뿔이 있다고? <laughs> 아니, 뭐 얼마나 전진했다고 여기서 또 화투뿔이 있대? 이 앞에 2인조주의? 뭔 소리야? 야, 여기 이렇게 가까이 화투뿔이 있는데 여기 또 뭐가 있다고? 와. 아니, 몇 미터 가지도 않았는데 화투뿔을 또 주네? 너무나 자비로운 게임이고요. 저 앞에 있는 거 저거 몬스터죠? 이거 잘못 보고 있는 거 아니지? 에, 근데 저기로 한번 가보자. 이거 내가 여기를 또 파밍을 안 했다는 소리니까 이걸 또 봐줘야지. 일로 떨어지면 뭐 있나? 오, 템 있다. 템 있다, 템 있다, 템 있다. 얼라리? 여기 어디야? 어? 이거 처음 속죄. 아, 이거 떠 있어서 여기 있는 아이템은 어떻게 먹냐고 내가 그랬던 그 장소네. 아, 근데 저 밑에 저주개구리 있는데. <laughs> 아니, 올라갈 수는 없고 내려가기는 싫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야, 그냥 귀환의 표 쓸까? <laughs> 일로 가면 뭐지? 일로 가면 못 올라가지 이거. 아이, 그러네, 못 올라가네. 에이씨, 귀찮은 거. 아이, 내려가서 이거 잡기 싫은데요? 귀환의 표 몇 개 있지? <laughs> 아이, 너무 귀찮아. 저거 싫어. 아이, 저거 안 해, 안 해. 야, 쟤네 잡다가 저주 걸리면 어떡할 거야. 안 됩니다, 이거. 이건 절대 안 돼. 그냥 일로 가서, 네, 다시 잡는 게 낫지. 이게 속이 편합니다. 아까 뭐 먹었냐? 속죄랑 망자의 보석? 그렇게 먹었지? 뒤에서 찌르기 이유. 안 그래도 그렇게, 어? 너 왜 이렇게 눈치가 빨라? 뒤에서 좀 찔러볼라니까는 이것이. 어이, 아이, 아이, 라곤이 왜 이래고! 야, 잠깐만! <laughs> 아니, 라곤이 자동으로 저쪽으로 가, 왜? 와. 아, 얘는 뒤잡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얘네들 눈치가 너무 빨라가지고 뒤잡이 안 됩니다. 넌 또 뭐야, 이 자식아. 어? 야, 얘 왜 이렇게 세? 쏙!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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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얘 좀 센데? 오케이. 피했으니까 기념으로 에스트 먹어주고, 어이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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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아짭이다! 신났나? 후. 세계사핀을 두 개 주네? 오. 원래 얘 잡으면 한 개 줄 텐데? 강력한 마력의 무기. 오. 야, 주문은 진짜 많이 주는구만. 산재물의 길. 어? 아, 이게 거기네. 이게 그 내가 옛날에 봐뒀다가 막혀 있어가지고 못 간 거기 아니야? 근데 굳이 이걸 뚫어놓을 필요가 있나? 이거 아무튼 좋은 길 알았네요. 안 좋은 길인가? 아무튼. <laughs> 자, 그러면은 마을 한번 갔다 오자. 아니, 마을이란다. <laughs> 레벨업 하고 와야지. 박녀 누나, 박녀짱.
Welcome home, speak thine heart's desire.
귀여워. 일어날 때 저거 잠깐 움찔하는 거 귀여워.
Very well, then touch, take nourish.
맨날 일어나갔다가 잠깐 넘어지려고 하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귀여워.
Farewell, Ashen.
가자! 여기였나? 어디였지? 여기였나? 여기였을 거야. 호크우드의 방패. 아, 불사대들은 방패를 안 쓴대요. 근데 호크우드가 방패를 갖고 있다는 게 탈주기사에서 마음이 꺾여서 그렇대. 그렇군. 이 앞에 2인조주의. 그래, 쟤네 저기서 누가 배틀 뜨고 있잖아. 아, 쟤랑 쟤네랑. 아, 여기 다크레이스 있네. 얘네하고 저기 쟤네들하고 배틀 뜨는 건가 보다. 맞나? 관전 한번 해보자. 과연 진짜로 쟤네둘이 싸울지 아니면 다른 애들이 싸울지. 오, 맞네 맞네. 이렇게 싸우는 거였네. 오, 야야야야. 야, 다크레이스 겁나 센데요? 와, 학살하잖아 그냥. 와, 피 까이는 거 봐. 와, 와, 그냥 발려버리는데? <laughs> 야, 능력 차이가. 원매, 원매. 이건 뭐니? 그루이 부패한 곡도. <laughs> 템 감사요. 야, 쟤네는 함부로 덤비면 안 되겠구만. 야, 근데 잠깐만, 이거 파밍이 오른쪽에 뭐 있지 않을까? 어, 역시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뭔가 있다. 야, 얘도 좀 잡아주고 가지. 잔불. 여기 좀 보고 갈게요. 너는 마법사니? 마법사구나.
이런 데 또 뭐가 있을 거라고. 없었고요. 아마 있었을 건데요. 없었습니다. 그러면 쟤네를 <laughs> 잡아야 <laughs> 된다는 건데. 검초 나왔고. 와, 쟤네 어떻게 잡지? 쟤네를 잡아야지 저 문 열고 어디로 들어간다는 거 아니야? 와, 너무 세 보이는데 쟤네들. 이게 뭔 소리야? 뭐 칼 부딪히는 소리 나는데? 일단 얘 한번 잡아보자. 이거 근데 눈치가 너무 빨라가지고 되려나? 오, 됐다! 예! 후. 한두 번 속는 줄 아나. 너네가 아무리 눈치가 빨라도 나에겐 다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그런 꼼수가 있지. 검은 벌레 환야. 그래, 쟤네거든? <laughs> 아, 쟤네 어떻게 하지? 쟤네 진짜 세 보인단 말이야. 뭐 다크레이스인 거 뻔히 알지만서도. 아, 그래. 하나만 딱 뭐라고 해보자. 그렇지! 이러면 얘기가 좀 달라지지. 뒤잡을 하면은 오케이. 뭐야? 별로 <laughs> 안 센 것 같은데 또? 오케이, 너 하나 남았건지? 아, 얘네가 그거. 아이고 아이고, 아, 실수. 아, 이게 그냥 피 빨리는구나. 아, 실수했다. 피하려고 한 것을. 아이고야, 아이고. 둥글게 둥글게. 끝! 와, 어둠의 갑옷이랑 어둠의 장갑 얻었다. 오, 예. 괜찮은걸? 동료 만세. 슬픔의 시간이다. 최후의 적 만세. 보스전인 것인가요? 아, 칼소리가 여기서 나는 거였나? 아, 얘 싸우고 있구나. 얘네가 칼소리 내는 거였네. 퍽!
허, 멋있다. 백발이네. 아, 눈도 있네. 아, 야, 이거 처음 알았다. 얘네들 그 얼굴 다 가리고 있는 줄 알았는데. 오. 하... 또 여기까지 와버렸구만. 아이고야. 오, 역시. 역시 심연의 감시자야. 오우야. 하하. 하하. 정말 어려운 녀석들이죠. 하지만 1phase는 쉽게 잡을 수 있는, 아이고. 아닌가? <laughs> 1phase도 만만치가 않은데? 아이고, 까비. 아, 뭐야, 이 짝퉁 있잖아. 잠깐만요. 아유, 아유, 짝퉁이야, 짝퉁이야. 진퉁시야. 그렇지, 우리 편 나왔고. 이러면 이때 에스트를 먹어주신 다음에, 아이고, 오, 큰일 날 뻔. 야, 누가 진퉁이냐? 얘인가? 저기, 지금 때리고 있는 애, 지금 때리고 있는 애. 얘가 진퉁이야. 피해주고, 그렇지. 후후. 아, 우리 짝퉁이 일을 잘 못해주는데? 피할 거야, 임마. 다 피할 거야, 다 피할 거야. 알았어? 짝퉁 따위의 공격은 맞지! 아우야! 아닐 것이다. 들어왔죠? 또 들어왔죠? 튕겼죠? 슛! 슛! 오우야, 오우야, 연타 보소. 오우야! 미쳤네? 오, 피했는데요? 아, 야야야야야야야. 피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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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없다! 하지만 rest가 있다면 어떨까? 지금이죠? 오케이. 아, 야야야야야야. 아, 에, 아, 짝퉁. 아이고, 아파. 오, 개 아프다. 오, 야야야. 오, 그렇지. 그렇지. 짝퉁 나이스, 짝퉁 나이스. 요때 지잡을 딱 하면은 끝났고요. 어우, 야. 2페 가자! 거봐, 1페 쉽다고 했지 않습니까, 제가. 넘나 하찮은 것.
아, 근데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일 겁니다. 2패가 정말 짜증나게 어렵거든? 여기서부터 잘해야 되는데 1패야 뭐 사실 머리만 써도 이길 수 있는 상대고. 어? 뒤잡! Nice! 요 테스트. 야, 이거 막기가, 이거 방패가 막는 능력이 되게 좋은데? 오케이, 막았어. 뒤잡! 아까비! 아하하, 이걸 피하네? 또 뒤잡! 얘 왜 이렇게 뒤잡을 잘 당하지? 원래 이런 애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이죠? 피하고 막아주시고. 아, 까비. 뒤잡할 수. 엄마야! 엄마야! 아이고! 오호! 오호! 오! 와이네. 오야. 스태미나 채워야 된다. 뒤잡! Nice! 어, 뭐야? <laughs> 뭐지? 아니, 이렇게 쉬운 보스였나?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얘가 1트일 잡고 끝날 보스가 아닌데? <laughs> 와, 뭐지? 아니, 내 실력이 믿기지가 않네. 나 왜 이러냐? 아니, 이렇게 쉽게 넘어갈 그게 절대 아닌데?
Welcome home, speak thy.
아니, 뭐야.
Very well, then touch the take nourishment from.
근 몇 달간 다크소울은 손에 댄 적도 없는데 고인물이 됐어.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Farewell, I may the.
지금 900소울 모자라거든?
Ah?
아니, 구입을 왜 함? 900소울. 900소울이면은 뭐 이거 하나랑 요거 하나.
Ashen one.
Welcome home, speak.
와, 너무 말도 안 되게 쉽게 잡았다.
Well, then take.
오케이, 한 번 더. 근력을 30을 찍읍시다. 근력에 몰빵해야겠어.
Farewell, Ashen One, may the.
그리고 템을 얻은 게 없기 때문에 몇 시야? 1시 반이야?
우리 그냥 여기까지 할까? <clears throat> 보관함에 쓰나봐 뭐지? 아, 이걸 말 그대로 보관하는 거구나. 아, 이게 인벤토리에 중량이 정해져 있구나. 아, 무한정 들어가는 게 아니었나 보네. 이거 보관함에 또 따로 있는 거 보니까는. 아, 이게, 아, 저기 오른쪽에 소지수라고 써 있어가지고 저게 넘어가면은 그냥 자동으로 그거 되는 거구나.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우리 여기까지만 할까? 여기까지만 합시다, 그러면.